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성면 양봉회 회원님이시고 또 이제 작년 가을에 이게 종봉을 또 일부분 빼시고 회원분이신데요. 계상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한 30군 정도는 이제 계상벌을 이제 빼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주력으로 빼실 벌통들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상 일단 주력으로 이렇게 판매하실 벌통입니다. 밑에는 이렇게 8매로 이게 벌이 가득 붙었고요. 위쪽에는 이제 4매가 들었습니다. 요런 벌통 기준으로 이제 30여 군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시려고 합니다. 근데 단상, 만상벌도 이렇게 몇 군이 있으니까요. 단상, 만상벌도 이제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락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지금 이게 계상이 다 올라가는 벌들이고요.
먹이죠.
계상 첫 번째는 이제 100% 먹이장입니다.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는 유독 이게 벌 키우면서 저희도 이렇게 모든 회원들이 똑같이 말씀하지만 이렇게 벚꽃꿀이 원래 유독 많이 들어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래요. 위쪽에는 예, 집 다 짓고,
집 다 지어가지고 뿌리 막 들어오고 있고,
세 번째도 예,
그거도 뭐 뿌리 다 찼어.
예,
다 차고 지금 산란 찍었네. 왕 올라와서.
예.
여기 보면 하얗게 산란 찍고,
위에는 이제 산란이, 예, 다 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게 밑에가 8매가 위에가 이게 4매입니다. 그래서 이제 12매니까 이거는 지금 저희가 이제 계상을 꿀 따로 나갈 때 이제 뭐 계상을 세팅하는 게 거의 뭐 68이나 66으로 이렇게 하시는데요.
여기 꿀 차고.
뭐 요거는 뭐 가져가셔 갖고도 바로 이렇게 66 세팅은 다 되는 이제 계상 벌이 이게 완성된 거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파 빼올리고, 충파 빼올리고 있었네.
예. 예.
똥색이 내리고
잠깐만요. 요거, 첫 번째 소비입니다. 예, 첫 번째 소비는 이제, 예, 먹이장.
동판 화분.
아유, 화분도 원래는 많이 들어오네요.
이거
두 번째 소비입니다. 두 번째 소비는 이제 80% 이상 이제 봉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이렇게 8매하고 위에 이제 4매 정도 들었는데요. 요 계상벌을 지금 한 40만원 선에서 판매를 하시려고 하시는데요. 요거보다 지금 좋은 것도 있고요. 요거보다 이게 조금, 예, 조금 매수가 한 장 정도 이제 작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의 요 기준 벌들을 40만원 이렇게 그 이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한 40만원 선으로 요렇게 해서 영상을 이제 뭐 찍고는 있습니다. 찍고는 예, 있는데요. 더 좋은 벌도 있고 요거보다 조금 모한 벌도 있고 단상벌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과 한번 연락하셔 가지고 그렇게 이제 봉장에 오셔 갖고 또 벌도 한번 보시고 그렇게 가격을 서로 이렇게 협의를 하셔서 종봉 구입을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예.
봉판, 충판
예. 예. 이 정도면 뭐 한 7장까지는 다 나갔겠는데요.
7장까지는 나갔지.
예.
한 장 빼고
예, 이것도 예, 다 충판, 예.
이것도 태어나오고
이거 7번째입니다. 7번째도 다, 예.
저는 초초강 좀 산란 찍어놔야 돼.
예. 예, 이것도 다 이제 산란 나갔고요. 지금 7장이 이제 충봉판입니다. 아까 계상의 한 개가 또 이게 그 충판이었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8장이 이제 충봉판입니다. 예. 예, 이것도 봉판이네요.
봉판.
예. 그래서 지금 보면 8장, 9장이 이게 이제 충봉판으로 되어 있는 벌이고요. 이런 벌들은 뭐 가져가셔 갖고 바로 이제 격앙 작업 하셔가 준비하시면 8매하고 위에 이제 4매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66으로만 맞추셔도 바로 이제 세팅이 이제 다 끝난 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격앙 치시고 뭐 이렇게 이제 꿀짤 준비만 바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아직까지 시기가 기간이 좀 남았습니다. 남았다 보니까 증소를 가져가셔 갖고 뭐 증소를 좀 더 하셔 가지고 꿀 짜기 전에 뭐 크게 뭐 많이 담아 나가지 않고 이제 고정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같으시면 가져가셔 갖고 여기서 또 생산되는 이렇게 충봉판으로 해서 또 한두 장 해서 또 이렇게 교미상을 조금은 한두 통을 더 만들 수 있고 또 꿀을 짤 수 있는 그런 자격 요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대표님께서 일단은 계상 작업이 거의 이제 많이 하셨고 지금 또 일부분 또 이렇게 해야 되는 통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단상 만상 지금 해야 되는 단상 만상벌도 있고요. 그런 기준들이 있으니까 종봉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이제 대표님 연락처하고 주소하고 이렇게 남겨 놓겠습니다. 직접 봉장을 한번 방문하셔 가지고 벌 상태를 한번 보시고 그렇게 대표님과 이렇게 협의하에 종봉 진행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수정벌꿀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